저는 청년 시절에 사랑부라는 교회의 사랑부라는 부서를 섬긴 적이 있습니다. 사랑부는 발달 장애를 가지고 있는 교우들을 섬기는 부서였는데요. 대부분 자폐를, 좀 심각한 자폐를 앓고 있거나 다운증 후군을 앓고 있는 그런 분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사랑부는 반드시 학생 한 명당 교사 적어도 한 명 이상이 이렇게 붙어서 1대1 케어를 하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잠시라도 한눈을 팔아서도 안 되고 이분들은 지속적인 그 조심스러운 케어가 필요한 그런 지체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랑부에 가기 전에 평소에도 오며 가며 그 사랑부 지체들을 볼 때마다 계속해서 마음이 뭉클대고 왠지 그분들과 함께하고 싶고 그분들을 도와주고 싶다는 마음이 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대학부를 졸업하자마자 제일 먼저 한 것이 사랑부에 가서 교사로 지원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랑부를 섬기다가 이제 여름 수련회가 오게 되었습니다. 1박 2일로 토요일에서 이제 주일 오후까지 진행되는 여름 수련회를 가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제가 맡은 학생이 주일 오후까지 있지 못하고 그날 일정이 있어서 아침 일찍, 주일 아침 일찍 돌아와야 했습니다. 제가 교사였기 때문에 저도 같이 그렇게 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침 일찍 와야 했기 때문에 일어나자마자 씻지도 않고 이빨은 닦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머리도 감지 않고 그런 상태로 바로 이제 교회 봉고차를 타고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봉고차 안에는 또 그 제 학생과 마찬가지로 일찍 와야 됐던 다른 사랑부 지체들과 교사들이 함께 타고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요. 드디어 봉고차가 교회 복지관 앞에 멈춰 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복지관 앞에는 사랑부 전체를 총괄하시는 목사님께서 저희를 이제 마중 나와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분은 수십 년간 목회자 내내, 커리어 내내 사랑부만을 섬겨온 장애인 사역 전문가이셨습니다. 드디어 봉고차가 열리고 문 옆에 앉아있던 사랑부 지체가 먼저 내렸고요. 그 다음 이어서 제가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문가 목사님께서 이제 인자한 미소를 띠면서 제 어깨를 토닥토닥 대면서 그래, 수련회 재밌었어? 이렇게 묻는 것이었습니다.
전문가가 보시기에도 한치의 의심도 없이 제가 사랑부 학생처럼 보였던 것이었습니다. 제가 너무나 당황해서 저는 교사인데요, 그렇게 말하지 못하고 이렇게 대답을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집으로 가야 되는데 집으로 가지 못하고 복지관 안으로 들어가 숨어버렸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교사인 걸 아시고 목사님이 놀라고 미안해 하실까 봐 저는 그 목사님이 사라질 때까지 한참을 복지관 안을 서성이다가 그렇게 아무도 없어지자 남아서 씁쓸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때까지 저는 제 자신이 사랑부 지체들을 사랑하고 섬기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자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 자신이 그들과 동일한 존재로 여겨졌을 때에 제 안에 순간 부끄러움이 몰려오고 이 일은 자존심이 상할 일이라는 생각이 본능적으로 제 안에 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그들을 섬기는 자리에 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그들을 내려다보고 있었고 그들보다 내가 더 우월하다는 의식에 젖어서 섬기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섬김에는 여러 가지 섬김이 있겠지만 그 섬김들 사이에는 큰 차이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섬겨야 할 그 대상을 나의 위치에서 내려다보며 섬기는 것도 굉장히 귀중한 일이겠지만, 그러나 섬겨야 할 대상과 내가 아예 같은 선상에 서서 그들과 내가 동일시되고, 아니 오히려 그들과 내가 똑같이 되어서 그들을 섬긴다는 것은 완전히 차원이 다른 섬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섬기는 사람이 그 섬겨야 할 대상과 같아지는 것, 섬기는 사람이 섬겨야 할 그 대상과 동일화된다는 것, 바로 이것은 성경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와 개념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섬기는 자와 섬기는 대상이 같아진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되는가, 그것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갈라디아서 안에서도 바울의 그 목소리의 톤과 분위기가 갑자기 완전히 뒤바뀌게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 편지의 첫 시작부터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아주 혹독하게 책망하고 굉장한 분노를 가지고 꾸짖고 어떤 면에서는 폭력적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심한 말들을 쏟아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그 분노의 감정이 다 사라지고 성도들을 향한 뜨거운 사랑의 감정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목숨을 걸고 자기 생명을 걸고 복음을 가르쳤는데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너무나 쉽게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거짓 교사들의 그 가짜 복음을 따라가 버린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그들 스스로 생명의 길을 떠나서 다시 저주와 사망의 길로 스스로 가버린 것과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바울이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었겠습니까? 당연히 꾸짖고 혹독하게 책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이 그들을 살리려고, 바울이 그들의 영혼이 정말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한 일이었겠지만 바울이 그렇게 모질게 그들을 대한 것이 못내 마음이 아팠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갑자기 바울은 분위기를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채찍이 아니라 갈라디아 성도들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달래주는 방식을 이제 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제 자신과 갈라디아 교인들이 처음 만났던 그때를 떠올리면서 바울과 그들만이 알 수 있는, 우리는 알 수 없는 그들만이 알 수 있는 사적인 이야기를 꺼내놓기 시작합니다. 우리 13절에서 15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여러분에게 처음으로 복음을 전하게 된 것은 내 육체가 병든 것이 그 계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시험이 될 만한 것이 <clears throat> 여러분은 나를 멸시하지도 않고 외면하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그 감격이 지금은 어디에 있습니까? 나는 여러분에게 증언합니다. 여러분은 할 수만 있었다면 여러분의 눈이라도 빼어서 것입니다. 바울은 예전에 처음에 성도들이 시험에 들 수도 있을 만큼 굉장히 심각한 질병을 앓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은 바울을 멸시하거나 무시하지 않고 오히려 바울을 천사처럼 대했다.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듯이 바울을 존경하고 사랑하고 신뢰하면서 그를 따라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궁금해지는 것은요, 과연 성도들이 시험에 들 만한 병이 그만큼 심각한 병이 도대체 무엇일까? 딱 보고 어떻게 하나님의 일꾼이 저런 병에 걸려있지라고 생각할 만큼 심각한 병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학자들은 그 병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바울이 말라리아에 걸렸다는 것입니다. 말라리아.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당시에 이제 밤빌리아 지역을 가게 되는데요. 그 지역은 해안가에 위치해 있고 습지대가 많은 곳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기들이 많이 출몰하는 곳입니다. 바울은 거기에서 모기에 물려서 말라리아에 걸리고 열병에 시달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원래 바울은 이제 에베소와 그리스 지역, 서쪽 지역으로 가고 싶었지만은 이제 이 말라리아, 심각한 치명적인 말라리아에 걸렸기 때문에 그 병을 호전시키기 위해서 반대편인 좀 높은 고지대, 이제 건조한 고지대인 갈라디아의 산지 평원 지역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말라리아에 걸렸다는 주장이 설득력이 있는 이유는 13절을 보시면 바울이 자기가 갈라디아 지역에 오게 된 이유가 병에 걸렸기 때문이라고 13절에서 밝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라리아에 걸렸다라고 본다면 이 말씀과 잘 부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능성은 바울에게는 간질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뇌전증이라고 하는 간질은 뇌신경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발작을 일으키는 병입니다. 그런데 당시 사람들은 간질에 걸린 사람을 바라보면서 아, 악령에 걸렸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발작을 일으킨다, 그렇게 당시 사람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후서 12장을 보시면 바울이 고백하죠. 하나님께서 자신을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교만케 하지 않으시려고 무엇을 주셨다? 육체의 가시를 주셨고 마치 사탄의 하수인과 같이 자신을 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의 병이 간질이라고 추측하는 것은 상당히 설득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가능성은 바울이 심각한 눈의 병을 앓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주장하느냐? 15절에 보시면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할 수만 있다면 자신의 무엇을? 자신의 눈이라도 뽑아서 자신에게 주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학자들은 아, 바울은 눈에 심각한 질병이 걸렸을 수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학자들이 몇 가지 가능성을 제시해 주긴 하지만 본문에서 바울이 확실한 정보를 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도대체 무슨 병에 걸렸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나 충격적일 정도로 바울은 굉장히 흉측한 병을 가지고 있었지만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배척하지 않고 오히려 더 사랑하고 더 존경하며 바울을 따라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나와 당신들이 그렇게 관계가 좋았는데 당신들은 나를 마치 천사처럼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처럼 나를 믿고 따랐는데 그런데 지금 왜 당신들은 변해 있느냐? 왜 사랑이 변하느냐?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 당신들의 마음은, 나를 향한 마음은 변했을지 몰라도 내 마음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 마음은 지금 더 여러분들을 향해서 뜨거워지고 있다. 지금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자녀.
여러분, 나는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다시 해산의 고통을 겪습니다.
앞부분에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주로 형제, 자매들이라고, 여러분들이라고만 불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갑자기 이들을 향해 나의 자녀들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그렇게 꾸짖고 책망했는데 바울은 그것이 바로 성도들을 향한 부모의 마음을 안고 내가 그렇게 책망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향한 분노의 감정은 사라지고 그들을 향한 뜨거운 진심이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녀들을 위해서라면 목숨도 바칠 수 있는 그 어머니의 마음을 가지고 이제 나는 여러분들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질 때까지 나는 죽음의 고통, 해산의 고통을 마다하지 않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바로 이 말씀, 이 19절 말씀이 갈라디아서의 가장 중요한 목적을 담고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복음에서 멀리 떠나버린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 다시금 그리스도의 형상을 그 안에 회복하게 되는 것, 바로 이것이 갈라디아서 서신을 쓰고 있는 바울의 가장 핵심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져 가기를 힘쓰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마음 중심에 더욱더 모시는 그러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나 자신이 아니라 오직 예수의 이름만을 높이고 예수의 형상만을 드러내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 여러분 삶 가운데 아름답게 드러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그리스도의 형상은 어떻게 우리 속에 드러나고 그리스도의 형상은 어떻게 우리 속에 회복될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12절에 나오는 바울의 권면, 12절에 나오는 바울의 명령 속에 그 방법이 잘 나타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12절 상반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과 같이 되었으니 여러분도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여러분과 같이 되었으니 여러분도 나와 같이 되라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은 단지 나를 본받으라, 나를 따라오라 그렇게 명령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를 이렇게 잘 믿고 있으니 여러분도 나처럼 예수 잘 믿어야 됩니다. 그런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여기서 나와 같이 되라고 명령하는 이유는, 그 이유는 바로 내가 먼저 여러분과 같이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과 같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이 나와 같이 되어야 한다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여기서 자신이 먼저 여러분과 같이 되었다, 이 말은 정확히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우리 고린도전서 9장 21절 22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율법이 없이 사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율법이 없이 사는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율법 안에서 사는 사람이지만 율법이 없이 사는 사람들을 얻으려고 율법 없이 사는 사람같이 되었습니다. 믿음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약한 사람을 얻으려고 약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모든 종류의 사람에게 모든 것이 다 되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그들 가운데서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제가 알게 된 선교사님이 계신데 그분은 알래스카에서 사역하는 분이셨습니다. 그분이 젊었을 때, 즉 알래스카 선교 초기 때의 일을 저에게 나누어 주셨는데요. 선교팀을 데리고 이제 오지로 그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원주민 사역 첫 발을 내딛게 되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현지인의 집에 초청을 받아서 팀과 함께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지역의 문화는 초대한 손님에게 그 집에서 귀하게 보관하고 있는 소중한 술을 대접하는 것이 문화였습니다. 아무래도 알래스카는 추운 지역이니까 그렇게 술을 마시는 것과 관련한 문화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손님이 오면 그 집에서 가장 귀한 술을 내어오는 것이 친교의 표시였고 또 그것을 마시고 즐기는 것이 매우 중요한 예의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선교팀 전체가 미국 사람이면 되는데 한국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한국 교회 문화에서는 술을 마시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내온 술을 마시지 않고 결국 분위기가 어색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일정을 마치고 팀이 본부로 돌아와서 함께 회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술을 마시는 것이, 술의 문제가 그들의 경건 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문제는 맞겠지만 그것이 복음의 진리와 본질에 있어서 과연 문제가 되느냐 하는 질문을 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복음의 핵심과 본질을 건드리지 않는 이상 그 원주민들의 문화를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선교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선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본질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이 복음을 손상시키지 않는 선에서 그 복음 전달받는 사람들의 문화 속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같이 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본문에서 바울은 선교의 본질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율법을 잘 지키는 유대인이었지만 이방인들을 얻기 위해서 마치 율법 없이 사는 사람과 같이 되었고, 약한 사람들을 얻기 위하여 자신도 약한 사람과 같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선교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전도하는 사람이 반드시 그 전도 대상자와 같아지게 되는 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더 던져보겠습니다. 왜 선교의 본질은, 왜 전도의 본질은 복음 전하는 자가 복음을 전달받는 자와 같아져야만 되냐는 것입니다. 왜 내가 그와 같아져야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선교가 이루어지느냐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내용 자체가, 복음의 본질 자체가 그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와 같이 되셨다라는 그 사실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2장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는 모든 점에서 형제 자매들과 같아지셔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자비롭고 성실한 대제사장이 되심으로써 백성의 죄를 대신 갚으시기. 우리 고린도후서 8장도 읽겠습니다. 8장 9절 말씀 시작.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유하다 여러분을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그것은 그의 가난으로 여러분을 부요하게 하시려. 아멘. 여러분, 성경이 계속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사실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철저히 우리와 같아지셨다는 것입니다. 원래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심지어 우리들과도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아예 우리들 밑으로 들어가셔서 우리를 섬겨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우리와 똑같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원이라고 하면 떠올리는 방식과 그림은 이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힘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큰 배를 끌고 와서 물속에 빠진 그 사람들을 끄집어 올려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구원의 의미를 이런 방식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구원의 방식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그 배에서 나오셔서 스스로 물에 빠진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특권의 위치, 능력과 안전한 위치에서 벗어나셔서 완전히 익사자의 자리로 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아니하시고 그 물에 빠진 사람들 밑으로 들어가셔서 자신은 물 아래 익사당하고 계시면서 그들을 떠받쳐 물에 밀어 올려주심으로써 그들을 건지시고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되어주셔서, 아니 우리 밑으로 내려가셔서 우리를 섬겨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이 나와 같이 되어주심으로 나의 구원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의 본질입니다. 그런데요, 복음의 본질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사실은 그렇게 예수님이 나와 같이 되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더 놀라운 결과들이 나에게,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여러분과 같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같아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베푸셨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기의 자녀라 일컬어 주셨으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는 까닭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말씀 시작. 그런데 여러분은 자녀이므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의 영을 우리의 마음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각 사람은 이제 종이 아니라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상속. 우리는 원래 하나님의 진노의 자녀들이었고 하나님의 원수였고, 그런데 우리를 예수님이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과 똑같은 영광과 권세를 누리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는데 그것은 그분 홀로 앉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영광의 자리에 우리도 함께 앉아서 그 영광을 누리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우리가 누리게 될 영광을 성경은 이렇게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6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 그리스도만 왕이신 것이 아니라 우리도 함께 왕노릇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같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들도 예수님과 같아지는, 그래서 그분의 특권과 영광과 권세를 똑같이 누리는 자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복음의 본질입니다.
바울이 내가 여러분과 같이 되었으니 여러분도 이제 나와 같이 되어야 합니다라는 이 명령은 결국 복음의 본질을 기억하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명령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잘 깨닫고 잘 믿어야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천한 우리들과 같이 되어 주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모든 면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똑같이 되어 영광스러운 존재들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모든 축복과 구원의 은총에는 나의 공로는 하나도 있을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만이 이 모든 일을 이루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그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의 의를 자랑하고 우리의 공로를 주장하고 우리의 잘남을 조금이라도 내세울 수가 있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내가 죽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만이 사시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철저히 예수님만을 여러분의 마음 보좌에 모시고 그분을 경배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내 이름, 내 영광, 내 야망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 안에는 그리스도의 형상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고 여러분을 통하여 세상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여러분을 통하여 주님만이 영광을 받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자랑하고 의지하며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